What am I gonna do? You've got great instincts, girl. You've just got to trust them. No one leaves the storms. They're linked to the power of the Sun Queen. That's what's stopping us leaving. The monastery has a ritual chamber. If that's what the storm guard are protecting, the answer to stopping the storms must be in there. Hidden river entrance. The boat. I'm going to use it to go inland to the ritual chamber. Jonah. Reyes. Damn it. I should have gone with them. Skiru. 지금 업그레이드를 못하고, 일단은 인형 물품은 좀 가지고 있어 봅시다. 저까지 오라고 했지만 아무도 답해주지 않는다. 무슨 일이 생긴 거죠? 또 납치당한 거 아니야? 할까? 뒤로 숨을 수 있을까? 대가리 한 방. 어딨어? 어, 어디로 가야 돼? 이쪽으로 가야 되나? 일단 얘도 안 봐. 저쪽에도 하나 있네. 야, 나랑 둥글게 둥글게 하냐? 아니 이런 예인병좀 서라 이 자식아 서! 선생님 저랑 둥글게 둥글게 하세요? 들어가세요. 너어딨 있어? 아. 멀어 여기도 총으로 다쏴지이면안 되나? <laughs> <놀람> 이거 애매하네 위치들이 어떻게 해야 이놈들한테한 번도 들키, 지 않고 빵빵빵빵 탕할수 있을까 내 실력으로는 안되지 않을까 싶기도 해요 오케이 하나 컷 저쪽으로 건너가야 되는데, 머리. 이 자식 아, 대가리 아이 친 구의 머리 는 보이지 않 네요. 나 혼자 어쌔신놀이 아 이게 안맞네 야 근처에서 애들이 죽어가는데 왜 너는 모르냐? 오케이. Okay. 지금 하나 남은 것 같거든요. 저쪽에? 와, 아니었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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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하나 아니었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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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저쪽에도 하나 있어. 어이씨 깜짝이야. 당당하게 머리 오케이 더 없나? 이밖에 없어? 근데 이가 끝인 거야? 어, 잠시만요. 저, 잠시만요. 나 전리품 수거 좀. 아, 저쪽에도 하나 있네. 어디로 가야 돼? 아, 저리 숨수가다가 들키겠다야. 이쪽으로 가면 또 나오네 저놈 식이들. Whatever they're doing up there, it's some dark shit. All right, I'm not going back. Even if Father Matthias orders me. Damn. Crap. Need some help. What the hell? Why, shit. get 모르겠다. Why? Let's you.

Right. hey if you're hiding come out show yourselves better to give up now before the dogs find you come out, come out. 아, 개들이 찾는다고? 빠셔! 일단 먹어, 주워 하나씩 다 죽이고 갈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그죠? 근데 들키면 강아지들이 나를 공격해. 넘모잉 오이. waste of time. t 넘모 행, 강아지들 통해서 나를 죽이려다니. 이렇게 안들켜놓 뭐이씨? 암짝이야. 이거 뭐야, 이거. 그럼 이게 뭐야 저거. 애가리 이 자식아. 저쪽에 아, 둘이나 있네. 오케이 하나 처리했고. 오케이. 여기 근처에 있어도 베이스 캠프를 이용할 수 없대. 아휴. 나 연병 천병. 빵이야. 지금 이용할 수 있어? 아 오케이. 아 진짜. 어디로? 아, 이쪽을 봤었어야 되나 봐. 이쪽으로. 세 명이네. 저쪽으로 가면 안 됐고, 이쪽으로 갔었어야 돼. 하여하여, 어서 오세요. 야, 이놈의 식기들아, 움직여! 야야야야야야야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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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우 씨 이게 아! 아 이걸 어떻게 해야 되지? 걸리면 아예 걸리면 안 되는 거였는데 이걸 어떻게 하지 그러면은? 아...씨... 아 짜증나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아 얜명 야아 얘네가 제일 짜증나 이 늑대 새끼들 지금 다 조져가지고 얘네밖에 안 남았거든요? 그냥 닭돌에서 유탄 쏠까? 아나 빡쳐도 못 참겠다 야 가자! 야 가자. 야안 되겠다 여기서 몇 번을 죽는 거냐? 야 평등하게 유탄 가라. 와 여기 왜 이렇게 많아? 유탄은 튀어서 안될 듯. I was <laughs> on a crew that was <laughs> to the monastery. We saw a lot of dead soldiers. You see any Oni? Yeah, I. Look, I don't want to talk about it. Seriously, brother. What did you see? Look, whatever they are, whatever they're doing up there. You hear something? I'll go look around. 어리데이 자식아 아오 진짜 한 마리 더 있니? 와 드디어 와 드디어 진짜 옌병 천병 진짜 늑대에게는 샷건이지 저기서 저격하는 게 맞았어 늑대에겐 공평하게 한 방씩 머리통에 샷건을 먹여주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시방? Forest, are they breeding them? 래서 쏴야 될것 같긴 한데, 오케이, 에이, 러다가 나오겠는데, 다시, 다시, 다시. 어, 쳐. 죽일 수 있을까? 아, 죽일 수 있네. 그래. 야, 니네는 짱나. 너무 재빨라서 이렇게 하면 쳐. 아, 이제 이거 모으는 것도 귀찮아요. 그래도 상자 떨어진 건 먹자 미끄러져잇! <목소리> 뭐이 시방 미끄러져서 고대로 날아가는 게 아니었어? 와 이거 그 아까 전에 그 새놈 때문에 혈압 올라가지고 머리털 다 빠지게 생겼네

d 라어라 여기 로갈수 있겠죠? 가는 길이 요한한것 같은데. 점프해! 와 아, 무섭지도 않나 요 어디로 가야 되는 거야? 아, 이쪽 맞네. 본능적으로 왔는데 여기가 맞았어. 그 다음에? 아, 저 밑으로 가는군요. 호요! 곤돌라. 곤돌라가 되게 안전해 보이지 않는군요, 그죠?